약간 나비는 고급스러워 보여서 여긴 것 같은데.
반짝이는 나비 장식부터 눈길을 끄는데요.
어, 반갑습니다.
다이아몬드는 내게 맡겨라. 김영진 고수.
이야.
최고의 다이아몬드를 찾아 해외를 다니며 최상급 원석을 수집한다는 고수.
이야.
매장 안은 영롱하게 빛나는 주얼리로 가득한데요.
와, 이런 거 처음 봐요.
휘둥그레.
와, 너무 예뻐요, 진짜.
매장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이곳. 이십 년 이상 경력의 세공 장인들이 모여있는 고수의 세공실인데요. 숙련된 장인들의 섬세한 수작업에 첨단 장비를 함께 활용한 고품질의 주얼리를 만들고 있다고요.
보통은 이렇게 현미경까지 써서 생산을 안 하는데 저희 업체는 조금 더 디테일하고 세밀하게 세팅하고 싶어서 이렇게 현미경을 도입해서 조금 디테일하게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디자인 작업을 시작으로 원석 세팅과 검수까지 총 여섯 단계의 과정을 거쳐 탄생하는 고수의 주얼리. 수십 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내구성과 견고함을 위해 깐깐한 공정을 고집하고 있답니다.
평생 가는 거니까요.
네, 믿을 수 있겠네요.
영원한 다이아몬드처럼 고객님들의 보석이 영원하게 빛나도록 더욱 정직하게 제작을 하고 싶습니다.